I didn't mean to hurt you. You're really pretty and funny and smart. I'm just not relationship material. I didn't mean to break your heart.
꿀떡아. 응? 귀여워. 응. 이렇게 붙어있어. 이 다리는 왜 들고 있어? <laughs> 코코코코코. 방금 뭐야, 아픔? 귀여워. 어. <laughs> 너랑 이렇게 꽁냥꽁냥하지, 엄마가 누워서 딱 붙어있고 도망도 안 가고. 아우. <laughs> 아. 우와, 하고 엄청 크게 했다. 응. 엄마랑 꿀떡이. 엄마랑 꿀떡이. 아이고. 꿀떡이는 안 힘들어? 엥. <laughs> 요즘 이렇게 세수도 안 하고 나갈 때가 사실 좀 많습니다. 아, 이뻐. 봄은 언제 오려나, 꿀떡아. <laughs> 옳지. 어우, 잘했어.
<laughs> 꿀떡? 앉아.
I know that I'm well away from being a perfect guy.
옳지. 기다려봐.
I can have a bad temper, make a big fuss and cry. And I know that lately it's been hard. We had a bumpy ride. But if you give me one more chance, I make it effortless. So if you want to come back home, I will be cooking Sunday breakfast all week long.
응? 옳지. 옳지. 어. 처음 받아먹는 순간 진짜.
We're gonna go and skate on frozen lakes, spend the morning baking cakes with the glowing of our love.
아까 찍을 걸. 꿀떡 기다려봐. 꿀떡 기다려봐. 앉아. 어, 얘 오늘 적극적이야. 적극적이야. 오늘 진짜 이상하죠? 이렇게 적극적인 적이 처음이야.
And love has given us wings, and we're supposed to go high. But life got in the way, and we forget to fly.
애기가 해도 하려나 오늘? 어머, 얘 오늘 왜 이래 나 진짜.
And now I think that we're ready to finally leave the nest.
<laughs> 뭐야. 오늘 지금 이제 진짜 또 식욕도 딱 돋은 것 같아요. 이제 시작됐어.
We'll take a little leap of faith, and I will do the rest.
이 모양. 오늘 기분이 좋아? <laughs>
So if you want
이게 처음 있는 일이다 진짜.
to come back home, I will be cooking Sunday breakfast all week long.
<laughs> 괜찮아. 꿀 엄마 봐봐. 아, 귀여워.
We're gonna go and skate on frozen lakes, spend the morning baking cakes with the glowing of our love.
아, 꿀떡이 오늘 예쁨 많이 받았다. <laughs> 꿀떡. <laughs> 아이, 가자. 그리고 이걸 제가 영상에서 어떻게 얘기하면 좋을지 고민을 하다가 새벽에 또 이렇게, 어, 영상을 찍고 있는데, 제가 그냥 주절주절 말하면 얘기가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여기 노트북에 조금 적어봤어요. 생각보다 이혼을 하고 타인의 시선이나 이렇게 툭툭 뱉는 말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어, 계시더라고요. 뭐 신경 쓰지 마세요 하고 툭 말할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냥 요즘 제가, 어, 하는 생각을 공유해 보려고 해요.
어, 제 채널을 처음부터 함께 해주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꿀떡이를 입양하고 세상이 제법 괜찮다고 하나 둘 알려주던 그런 소소한 이야기를 쌓아가던 곳이었는데 뭐 근황이 이혼이라 그런 근황 이야기를 전하게 되면서 생각보다, 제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그 영상을 보게 되었고 저는 이후 <laughs> 수많은 악플과 마주하게 되었어요. 뭐 익명의 댓글이나 비공개 혹은 가계정 디엠인데 너무 수위가 높고 비속어 욕설이 난무해서 다 말할 수는 없지만 아, 모르는 사람에게 성적으로 이렇게까지 표현할 수 있구나 놀라기도 했고 또 사유에 대해서 따로 말하지도 않았는데 아무것도 모르면서 <laughs> 모든 게 다 한국 여자인 제 탓이라고 하는 말들은 기본이고 어, 또 강아지를 싫어하시는 분들로부터 어, 지나치게 저와 꿀떡이의 생명을 위협하는 말을 듣는 것도 꽤 자주 있어요. <laughs> 뭐 그냥 어디서 주워온 개 한 마리로 착한 척 하면서 산다 하시는 분도 있고 굉장히 다양해요. 되게 다양한데 사실, 어, 어떤 욕설이나 성희롱보다 개인적으로, 어, 꿀떡이가 더 좋은 보호자를 만나지 못해서 안타깝다라는 말이 마음이 아팠던 것 같아요. 아무튼 디엠은 요즘 제가 아예 읽지 않는 편이지만 댓글 같은 경우는 그래도 그동안 쭉 소통을 해오기도 했고 또 이걸 아예 안 볼 수는 없거든요. 다른 댓글을 보려면 이거를 볼 수밖에 없게 돼 있기 때문에 그냥 뭐든 여러분이 상상하시는 그 이상의 말을 듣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처음에는 새로 고침할 때마다 심장이 너무 두근두근 거려, 거릴 정도로 아, 이러다 내가 공황장애가 오겠구나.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저는 오히려 무뎌지기도 하고 그로부터 이상하게 제 자존감이 올라가더라고요. 왜냐면 그 댓글들이나 메시지의 내용이 너무 참담하기 때문에 아, 세상에 이렇게 문해력 없는 사람들이 많고 숨어서 아무 말이나 뱉으며 사는 사람들이 많고 그냥 타인의 어떤 점을 계속 헐뜯고 싶은 사람들이 이렇게나 많구나 하는 생각이 들면서 오히려 그들과 제가 비교가 되면서 아, 나는 생각보다 잘 형성된 사람이구나, 나는 잘 살아왔구나 하게 되더라고요. 어, 그리고 또 이건 다른 얘기일 수도 있는데 창의력 있는 댓글들이 진짜 많거든요. <laughs> 예를 들어 뭐 이제 신상이 아닌 구제라던가 어, 제가 그런 댓글이나 메시지를 보면 조용히 차단이나 뭐 신고를 하기 때문에 다 기억하지는 못하지만 생각보다 창의력이 넘치는 사람들이 많아서 저 또한 그들의 창의력으로부터 새로운 생각을 하게 되기도 하는 것 같아요. 어, 아무튼 저도 이혼한 여자를 보는 시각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현실이구나 라는 걸 사실 느껴요. 그래서 어떤 마음으로 타인의 말들에 상처를 받으시는지 알 것 같거든요. 그런데, 어, 앞에 말씀드린 두 가지처럼 와, 창의력 장난 아닌데? <laughs> 혹은 아유, 저렇게 사고하는 사람보단 내가 더 괜찮은데? 하고 지내는 것도 추천합니다. 그리고 뭐 자기 삶이 만족스러운 사람들은 아시다시피 그렇게 타인의 삶에 큰 관여를 하지 않습니다. <laughs> 어, 결국 저는 뭐 이혼이라던가 유기견이라던가 그냥 계속 제가 말한다고 해서 이 세상이 바뀌지 않겠지만 어, 그냥 무언가 꿈틀거리는 그런 작은 목소리를 내면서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이니까 그런 작은 부분이라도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냥 각자 자기 삶을 자기 속도대로 살면 돼요. <laughs> 그리고 세 번째, 저는 이런 악플 속에서 감사하는 마음을 더 느끼게 되기도 했어요. 음, 내 주변에는 그래도 건강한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이 많구나 하면서 더 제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하게 되는, 어, 이런 긍정적인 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 화이팅! 우와. 꿀떡 이거 생각보다 엄청 크다, 꿀떡아. 어, 엄마 생각보다 훨씬 큰데? 슈. <laughs> 너 저기 집에 해보려고. 음. 귀여워. 고대 방석인데? 음, 이렇게 클 줄 몰랐어. 왜? 꿀떡 당황했어? 엘르독 바임밋 콜라보 제품이에요. 꿀떡아, 이거 빨아야 되는데 일단 한번 해보자. 너가 이거 어떻게.
여기로 해놔야겠다. 일로 와봐, 이거 해보자, 엄마랑. <laughs> 귀여워. 되게 조그매 보이네. 꿀떡 이리 와봐. 엄마 간다. 아야. 아, 머리 박았다. <laughs> 못 찍었어, 올라오는 거. 언제 이렇게 빨라? 기다려봐. 이렇게 앞이 좀 튀어나오긴 하지만 적당히 푹신해서 들어가지 않을까 싶은데. <laughs> 귀여워. 꿀떡 하우스? 엄마 쿠션 해놨어. 꿀떡 하우스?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U V W X Y and Z.
하우스? 아니, 들어가. <laughs> 꿀떡 하우스? 헉, 옳지. 거기 이제 좀 있을 수 있으면 좋은데. 아, 옳지. 꿀떡 뒤로? 안으로 들어가. 하우스. 옳지. 방향을 좀 틀었어. 뒤로?
Now I know my A B Cs.
조금 더, 조금 더 들어가. 꿀떡 뒤로? 옳지.
Next time, won't you sing with me?
조금 들어가긴 했어. 아, 엄마 저 환기 시스템 소리야. <laughs> 네, 꿀떡이가 잘 쓰길 바라며 <laughs> 얘를 세탁을 해야겠어요. <laughs> 너 말고 담요. 너 뭐해? 너 뭐해? <laughs> 아, 귀여워. 꿀떡아, 이리 와. 나갔다 오자. <laughs> 귀여워. 이게 뭐야? 오랜만에 옷을 안 입고 나왔지? 응? <laughs>
근데 나들이 견주가 구라고요. 한 달 전에
구? 네, 네.
얘랑 사촌 했었는데 선택을
네.
점점 뻘을
아, 아. 어, 뻘 상상하기도 싫어. <laughs> 너무 신났다, 꿀떡이.
이상하게 제가 목욕시켜줬어요.
응. 아, 진짜요? <laughs>
몇 킬로가
그쵸. 걔네들은 목욕시키는 것도 진짜
한 손으로 두 개 시킬 수 있더라고요.
<laughs> 꿈이다, 꿈. 꿀떡이 너무 신났는데? 엄마, 너 굴르는 거 찍으려다가 몰라, 뭘. 어, 정신없어. <laughs> 어, 어지러워, 이제. 꿀떡 욕실 들어가라니까? 엄마한테 오지 말고. 응? 아니야, 이제 씻어야 돼. 욕실 들어가. 너 이거 봐, 얼굴도 지지됐고. 응? 이게 뭐야? 꿀떡 욕실 들어가. 가자, 욕실. 욕실. <laughs> 발 닦기 싫은 강아지. 꿀떡 욕실. 쓸쓸한 뒤태. 옳지. 이렇게 들어가 있어. 현실 너 때문에 맨날 바닥이 꼬질꼬질하다고. 응? <laughs> 귀여워. 응아도 하고 가자.
Gathering raindrops is fun, picking them down one by one. Winter is here and our cloud tree appears, full of droplets of rain for everyone.
아이고, 발에 또 진흙 범벅 되겠다, 꿀떡아.
My bucket is blue, yours is red. Our ladders reach over our heads. Climb to the top, reach the very last drop. Swing our pails along the trails, we laugh so loud we can't stop. Follow me and we'll blow like the wind, flow like waterfalls.
또 비가 많이 오는데 멀리 가네?
Together splashing puddles with our feet, we could sail down the street. Lovely rain, come again.
왜 이렇게 귀여워? 응? 발 다 젖었어. 꿀떡아. 아니, 발 헹구는데 잠깐 사이에 여기까지. <laughs> 아이고. 꿀떡아. 알았어. <laughs> 안 돼. 핥으면 안 돼. <laughs> 귀여워. 쓰레기 버리러 가자. <laughs> 했으면 좋겠어. 이게 지금 너무 무서운데 여기 들어가기가 <laughs> 너무 깜깜한데? 꿀떡아, 줄 꼬였어. 꿀떡아. 응, 가자. 응아할 곳 찾아. 산말리. 아, 여기 다 할 곳인데. 어, 너무 음침해. <laughs> 무서우니까 좀 혼잣말을 하고 걸어야겠다. 귀여워. 까마귀. 까마귀, 까마귀. <laughs> 앞이 잘 안 보이잖아. 가자. 오고. 귀여워. 꿀떡 이리 와. 옳지. <laughs> 또 멈췄네. 꿀떡 이리 와. 옳지. <laughs> 어이, 먹을 거 줄까? 꿀떡이. 꿀떡이 먹어볼까? 왔는데 안 줘? 옳지. 귀여워.
Stop the battle within your soul. You know it's all in your head. Being sad doesn't make you smart. It seems your heart just needs a fresh start.
오랜만인데 포동포동해졌네.
High, high, higher than the rain.
귀여워. 음, 지금 예전에 저한테 오던 고양이들 같은데 말마나랑 멸치.
Far from all the voices telling us we can't.
<laughs>
High, high, higher than the
가까이 가면 도망갈 것 같은데. 아, 귀여워.
뒷모습도 너무 귀엽다.
We can make it, we can take it easy.
꿀떡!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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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laughs> 아이 잘 있었어, 아이 잘 있었어. 어구. 비가 와가지고 우리 꿀떡이는 이모한테 못 갔어. 이모 꿀떡이 보고 싶대. 응? <laughs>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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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엄마 너무 힘들어. <laughs> 일단 잠깐만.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잘 있었어. 냠냠이는 얼만큼 먹었어? 야야야. 아이고. <laughs> 엄마 이모한테 갔다 왔어. 케이크 배달, 케이크 배달 꿀떡아. 비가 와. 어, 왜 비가 올까? 비 오면, 비 오면 우리 꿀떡이는 슬픈데, 그치? <laughs> 맞죠, 엄마한테. 우리 큰 곰이. 이모가 <laughs> 아니야, 지금 못 뜯어. 왜냐면 꼬리 좀. <laughs> 꿀떡이 뜯어진 간식이 너무 많아, 지금. 이모가 줬어. 이모 케이크 주러 갔더니 이모가 꿀떡이 거라 이거 다. 우리 꿀떡이 이거 이거 밥 한 공기 뚝딱인데, 그치? 이런 거 있으면. <laughs> 꿀떡이 아쉬우니까. 너 머리는 왜 그러고 있지? 이거 엄마 꺼내왔어. 앉아. 알지? 꿀떡이 얼굴? 오, 얼굴 박챙인데. 얼굴? 어. <laughs> 자. 아이 귀여워. 응? 아직도 비와. 밖에. <laughs> 발도 귀엽고. 밖에 비가 계속 와. 갔다 와야 돼, 그래도 쉬하러. 응? 꿀떡아. 이뻐라. 갔다 오자. 비가 오지. 슉슉슉슉슉슉. <laughs> 우리 꿀떡이는 이 아래서 찍어도 귀엽네. 응?